예, 35번. 뭐 맨날 똑같아. 이런 거 묻는 거 나오는 거 시작할 때. 그치? 근데 얘기했지만 선지 봐. 다른 소재에 빗대어. 청중의 경험 환기, 통계 자료 인용, 그지? 대조, 사례 대조, 소감을 밝히면 시작. 답 체크 이제. 그래 본인이 그냥 이거구나 싶어서 이게 생각 사람 느낌이 달라. 밑줄을 좀 쳐. 나중에 넘어갈 때 나중에 볼 때도 쳤는, 그지? 얘기했지. 2번이 같은데, 아, 2번이 뭐 틀렸어. 3번, 4번, 5번 봤는데, 요것도 틀린 것 같은데? 두 장이나 뭐가 긴가민가 이러면 또 찾을 거야? 표시해놔. 뭐 밑줄 치기 싫으면은 뭐 번호라도 좀 적던가 숫자라도 적던가. 그 정도 수고는 해라. 귀찮아도. 사람이. 또 환기란 말 나왔다. 환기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떠올리게 하는 게 환기라고 했어요. 떠올리게 하는 거. 기억나시죠? 이거. 그냥 끝. 그지? 그 다음 예. 내가 니네들한테 이 얘기를 최근 들어서 뭐 한 번, 두 번 했던 거면은 말을 안 하겠는데 나는 계속 얘기했던 게 뭐였어? 보기가 나오면 보기에 먼저 뭐 하라고? 집중하라고 했지. 자, 이 문제는 보기가 되게 중요할 거야. 보기가 알 거야, 이거는. 답 체크. 그리고 그게 의심스러우면은 보기로 끝내는 게, 난 끝내라는 건 아니야. 후보가 나오면 그걸 갖고 본문에 확인해봐. 정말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을 거야, 뭐 그래서. 답 체크. 서연아, 너 그 기본의 힘 찾는 거 있잖아. 내가 너 열애 시켰거든? 근데 하자. 저기 내가 저 옆에 방에 내가 이제 손 이렇게 그어놨어. 빨간색으로. 어디 누가 몇 번까지 하는지. 그 하자. 그래서 기본기 탄탄하게 해서 그거 다 지금 승부. 승부.
꼭 이겨요.
어?
꼭 이겨야 돼요.
꼭 이겨야 돼요.
아유, 안 이겨도 돼.
나 오늘도
그냥 졸업해서 노숙하면 되지 뭐. 우리가 뭐 먹고 사는 거 노숙하면 더 편하게 먹고 살 수 있어.
책을 안
근데 뭐 공부야, 공부는. 괜히 막 높은 데 갈 필요도 없고 밑에서 시다바리 하면 돼. 마음이 얼마나 편한데. 응. 어디 노예 생활할 수 있는 데 없나? 그런 데 있으면 되게 편할 텐데. 이제 마음이 얼마나 편한데. 공부는 무슨 공부.
일단 의심스러운 게 있지, 그래서 딱 봤을 때. 그리고 그 의심되는 걸 찾아봐. 이거 밑줄. 지킴이 활동을 위한 준비사항 밑줄 치고 그러고 나서 확인해봐. 안 보일 거야 아마 죽어도. 그리고 문단 처음 끝 처음 끝 잘 나와 있어. 이 문단에 뭐가 있는지 대충 알 수 있다고. 뭐 깊이 얘기할 필요도 없어 이거는. 요거 사진 찾는 것도 쉬웠을 거고 시각자료에 뭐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고. 그지? 답 몇 번? 1번. 근데 내가 이 얘기 아까 왜 했냐면은 풀면서 내가 좀 어이없었어. 자, 얘도 그냥 이걸로만 풀어. 본문 보지 말고. 지문을 왜 준 거야 도대체? 그런 생각 들면서 진짜 이거 딱 이것만 보고 풀어. 이거나 저거나 아닌 거 알잖아 다. 이 정도는 고3 됐는데. 그지? 나름 이제 새로운 유형인데 이게 6월 모고야. 6월 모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3, 4월 내는 애들은 좀 다르잖아. 그래서 뭔가 새롭게 하려고 했나 본데 더 허접하냐 이건. 이렇게. 나름 이제 신선한 방식이라고 했는데 허접하지? 이게 논리적 모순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폭염 외에 대기 오염도라고 돼 있지. 이거 잘 봐. 국어적으로 생각해봐. 폭염 외에 대기 오염도 원인이 아닐까? 그럼 그것도 원인 맞다는 거야. 앞에 있는 거 인정하는 거야 이거. 뭘 논리적 모순이고 나발이 그건 상관없잖아. 그래서 다 몇 번? 5번. 그래서 첫 페이지는 내가 그래서 조금 황당했어. 뭐 이렇게 허접해. 그지? 그런데 뒤에 거는 너무 웃겼어. 38, 39, 40, 42, 42. 왜 웃겼냐면 일단 첫 번째 다른 게 뭐였냐면은 전에는 가운데 있는 지문에 대한 딸린 문제가 4문제였어. 그지? 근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5문제가 달려왔어. 자, 그리고 가, 나 보통 두 개의 지문인데 여기는 뭐니? 가, 나, 다야. 그지? 좀 달라졌지? 근데 어떻게 문제가 근데 잘 볼게. 그 몇 번이야? 38번. 시킨 대로 해. 우리 하던 대로 하는 거야. 밑줄 친 것만 보고 답 체크. 밑줄만 보고 답 체크. 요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만 보고 답 체크하면 돼.
그리고 배운 거 써먹네? 그지? 떨어져. 배운 거 뭐라는지 알아? 절충. 나 이거 질문도 많이 받았고 설명 많이 했잖아. 절충은, 잘 들어. 전에 얘기했지? 이거 얼마예요? 500원이요. 1000원에, 아니요, 반대구나. 1000원이요. 500원에 주세요. 그지? 근데 만약에 500원에 결정 나거나 1000원에 결정 나면 절충이 절대로 아니야. 아, 제가 양보할게. 1000원에 할게면 살게요. 이게 절대로 아니라고. 중간점이 있어야 되니까 500원, 1000원에서는 750원이어야 된다고. 얘랑 얘랑 의견이 있어. 다르면은 얘가 이기는 걸로 하면 절충이 아니야. 얘가 맞다고 하면 절충이 아니고 얘도 인정하고 얘도 인정하는 게 절충이야. 양쪽 다 인정을 받아야지 절충이라고. 얘 봐봐. 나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용자부터 변화한다 생각하는데 너는 다르게 접근하구나. 이건 뭐가 절충이야, 얼어 죽을. 그잖아. 절대로 절충 아니지? 그래서 몇 번? 5번. 절충 써먹네, 이렇게 6월 모고에. 작년에. 그지? 절충 많이 하잖아. 그래서 이것도 얘기했지만 비문학에서 뭘로 이게 절충이나 뭘로 나와? 내용 전개 방식 묻는 문제 있지. 그게 비문학으로 선지 나올 때 절충이라고 말하는데 만약에 근데 너희도 모의고사 풀어봤지만 절충 나는데 이게 적절한 적은 없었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드물어, 드물기는. 아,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야. 존재해. 근데 좀 드물어. 근데 만약에 이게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어디 보라고? 문단 제일 끝에. 마지막 문단이 존재하지 않으면 그때는 진짜 없는 거야. 항상 마지막 문단 확인이에요. 됐지? 어. 자, 그리고 39번. A 학생 1의 바라만 보래, 이거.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했을 때 이 문제 내용 나올 때 처음 두 문제는 가에 대한 문제, 뒤에 거는 나에 대한 문제였잖아. 지금도 똑같지? 처음 두 문제가 뭐야? 가지만 모르고 나는 상관이 아예 없는 거지? 문제 그렇게 분산한 거는 계속 3년, 3개, 세 번 내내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스타일 돼 있어요. 그지? 자, 이제 39번 A 보고 학생 1 답 체크. 쉬울 거고, 이건 뭐. 학생 1이 모르니, 학생 1. 학생 1이 싸가지가 없네. 학생 1은 바보고. 그럼 나오지?
이거잖아, 딱. 공유 좀 부탁해도 될까? <laughs> 아. <laughs> 갑자기 탤런트 생각났어. 안 웃겨?
네?
공유 좀 부탁해도 될까? 안 웃겨? 도깨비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난 도깨비 안 봤는데.
아,
자, 얘. 별표 5개. 자, 생각을 해보자. 생각을 해보자. 정석대로 하려고 하면은, 가에서 학생 2가 글감 선정의 이유에 대해 언급한 내용이 나의 1문단에 밝힌다고 했는데, 정석대로 하면 가의 학생 2를 봐야 되겠지. 그에 대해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비교하겠지? 그런데, 우리 3월달, 4월달 그 문제 풀 때 요 문제 유형 있었잖아. 근데 내가 그때 뭐라고 했냐? 가를 보지 말라고 했지. 어차피 이 문제는 뭐니? 나에 대한 문제일 테니까. 가에서 함정, 왜냐면 가에서 함정을 파서 틀린 부분을 만들면은 세 문제가 다 뭐에 대한 문제야? 가에 대한 문제잖아. 그러니까 이건 내가 판단한 거야, 생각했을 때. 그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일단은 뭐 하냐면은 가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말고 나만 있지, 나. 여기 다. 나 맞지? 나와 다 있지? 직접 찾아서 확인해봐. 예를 들어서 1번. 나의 1문단에 학생 다수가 문제 해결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고 돼 있어. 그 실제로 여기 보니까 이런 얘기 나오지? 여기 있다. 여기. 많은 학생들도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 이거 하면 저희 학교 많은 학생 이거만 하면 되지 뭐. 1번은 그래서 지우고. 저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만 보고 다 체크. 되는가 한번 보라고. 가를 갖가지 디테일하게 안 보고 그냥 끝내자고. 되는가 안 되는가. 아. 가 상관없이 답은 나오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잔머리 대왕이라니까? 요렇게까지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나는 이게 잔머리 쓰니까 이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합리적인 잔머리잖아, 지금. 그지? 아, 문제가 원래 그렇게 만들어주고 가, 나문단 했는데 이건 물론 나 다 했지만. 그래서, 야, 근데 이렇게 해도, 봐. 근데 내가 이렇게 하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만약에 틀린 게 바로 보인다면은 맞는 거 맞잖아. 근데 만약에 다 맞는 것 같아. 그러면 그때 가려봐도 되잖아. 그지? 가는 그때 봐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답 몇 번? 4번에 건의 수용의 기대 효과라고 했어. 이 문단. 여기 기대 효과 있어? 쓰레기장이 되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일도 많습니다. 난 아니고. 그런 것도 센스 필요해. 기대 뭐라고? 기대 효과면은 문장 끝에 보면 알거든. 기대 효과인지. 쓰레기장이 되고 있고 버려지는 일이 많다는데 기대 효과는 절대로 없는 거지. 그런 것도 시간 아끼는 거야. 그래서 다 몇 번? 4번.
그 다음에 이제 확실히 뭐야, 얘 이거 41번 나와 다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있지? 그래서 이것도 나와 다 보면 되지 뭐. 디테일한 거 묻는 문제 아니다. 이것도 잘 보면 알겠지만, 그지? 막 꼼꼼하게 확인하는 거 아니야. 문단 처음 끝 처음 끝 확인해. 나 다. 처음 끝 처음 끝 보면 대충 풀 수 있는 거야. 이거는 디테일하게 안 봐도 돼. 추워. 근데 전에도 모의고사 풀 때마다 했지만 확실히 단어 하나가 문제야. 항상. 결과적으로 참 작은 부분이 문제인데 나는 이거를 선지만 대충 봐도 의심되더라고. 그지 않아? 난 이게 의심이 돼 항상. 이따가 문화 갈 때 있지? 비슷한 상황이 나올 거야 또. 일단 이게 의심이 돼. 굳이 왜 이걸 썼을까? 이거는 절대로 예외를 존재하지, 그제 인정하지 않게 만들지. 모든 구성원. 그런데 내가 얘기했잖아. 이걸 더 자세히 볼 필요 없어. 문제 해결, 다른 자료 연결. 이거, 야, 근데 이거 글의 특정 정보가 다른 자료에 연결되게 하고 있다 했지. 혹시 이거 말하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어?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거야. 그럴까 봐. 알지 이거? 링크라고. 링크라고 하는 거 맞지? 그래서 딱 이거 누르면은 바로 그 사이트 넘어가는 거. 그지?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해서. 요런 거 가려고 하는 게 그게 매체야. 요게 사실 요 선지 하나는 요게 이제 언어 매체에서 이런 거 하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갖고 따지는 거. 매체라는 게 화작의 약간 뭐니? 인터넷 버전을 생각하면 된다고 했지. 나중에 매체도 볼 거야. 문제 해결. 근데 여기 보면은 이거 보면은 저 문단 처음이 중요해. 이 문장. 의료 수거함을 올바르게 이용하는 게 어른들만의 일은 아니다. 왜 이렇게 발음이 꼬이냐. 어른들만의 일은 아니다. 요거잖아, 요거. 이거 보면 알 수 있잖아. 뭐가 틀린 거? 모든 대상이 아니라는 거. 그지? 응. 그리고 마지막 42번 선지가 있는데 얘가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 만들려고 여기다가 원래 없던 건데 6월 뭐 이렇게 깔았는데 난 이 문제 유형 자체가 처음 봐. 이런 스타일은. 그래서 별로 신경은 안 써요. 그래서. 그지? 그런데 그냥 이렇게만 풀면 돼.
A하고 B를 제대로 고친 거 찾으면 돼. A하고 B가 잘못된 문장이거든? 그거 제대로 고친 거 찾으면 돼. 그러면 쉽게 볼 거야, 쉽게. 왜 이렇게 많이 꼬이지? 술도 안 마셨는데. 아, 이, 우, 에, 오. A하고 B를 제대로 고친 걸 찾으면 돼. 그러면 뭐 정답 자체는 어렵지 않을 거야. 적절한 거니까. 오래 걸리네, 생각보다. 하긴 고치는 게 어려워. 글 고치는 게. 너희는 그거 쓰지? 자기소개서. 자소서 쓰게 돼 있지? 언제부턴가 자소서 폐지됐잖아. 폐지되잖아.
저희 다음부터.
그지? 너희까지는 쓰지? 자소서를 쓰게 되면은 미리미리 봐달라고 필요하면 미리미리 갖고 와. 그래서 내일까지 제출했는데 좀 봐주세요. 이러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 나보고 밤새라는 거야? 그지? 미리미리. 해마다 항상 붙은 애들이 있어서 그래. 자소서. 얘, 수거함에 넣을 수 있는 물건과 그렇지 않은 물건을 구분해서 넣어야 한다. 근데 이건 구분하는 문장이 아니잖아. 그럼 요거랑 어울리는 게 뭔지 딱 나오잖아. 그래서 몇 번? 3번에 보는 바로 이어지지? 그러니까 앞뒤 문장과의 관계는 이거 다음에 이 문장이 맞다는 거야. 3번. 그래서 어려울 건 없어. 근데 잘 안 나온, 처음 보는 유형이라서 그렇게 신경은 안 쓰려고. 니네가 별로 만날까 말까 할 거니까. 그지? 이때 당시 교수가 그냥 본인 필로 만든 것 같으니까. 원래 교수진이 들어오잖아. 6월 달에. 그래서 이 교수 본인 스타일인가 봐. 그러니까. 그지? 그 다음 이제 뒤에는 근데 익숙하게 나와. 문제 자체가 이제 이것 빼고는 익숙해. 뒤에 것도 보면은 얘 있지, 얘. 그냥 이거 아니, 그냥 찾아. 없는 거 체크해. 뭐 어려울 게 있어? 없으면 체크해. 그냥 초고에 반영되지 않은 문제 맨날 나오는 거. 그래서 그냥 초고에 없는 거 적으면 돼. 체크.
자, 그리고 나랑 할 때는 내가 얘기했지만 그냥 정답이 이거다 싶으면 표시하고 그냥 끝내. 뭐 나 여기서 나랑 할 때 틀린다고 해서 어떻게 잘못된 건 없으니까. 우리는 딱 1년에 딱 한 번만 잘 보면 돼. 수능. 그지? 그때만 잘 보면 돼. 손글씨 쓰기의 개념 정의면서 시작한다 했는데 이 정도는 니네가 충분히 알잖아. 이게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첫 번째 문단에. 이거 어딨어? 정의가. 손글씨 쓰기란 이런 시작한다던가 아니면은 손글씨 쓰기라 한다 로 끝난다던가 대충 봐도 뭐가 없어. 정의 여기 정의 없으면 끝나는 거야. 시작을 했으니까. 쓸번하고 끝내야지. 왜 오래가. 오래 부른 건 아니지. 아, 배고파. 곱창 좋아해?
오,
곱창? 막창.
오늘 집에 하실 거예요?
아니? 니네 아빠 보고 사달래? 왜 내가 아빠야? 이게 또 나오네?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그지? 그만큼 비일비재해. 흔해. 비유적 표현은 그 단어가 진짜 그 단어가 아니면 비유야. 그지? 몇 개 있어? 세 개 있어. 동전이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동전이 아니니까 비유야. 그지? 그 다음 별. 진짜 그 별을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비유야. 게다가 별처럼이라서 직유법 했잖아. 그 다음에 얘, 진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주가 아니니까 비유야. 그 보석 그 진주가 아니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니 이제 하나 나머지 손글씨 쓰기의 주요가를 모두 언급이라고 돼 있어. 그지? 답 체크. 쉽게 가자. 빨리 할게. 여기 첫 번째 문단 끝에 뭐라고 돼 있는지 알아? 손글씨 쓰기의 효과는 생각보다 크다고 끝났지. 이제부터 이 글은 뭐야? 손글씨 쓰기의 효과가 나올 거라는 거지. 모두 언급이라 했지? 답 체크하면 되지. 문단이 요거 하나. 그지? 요거 두 개. 요거 세 개. 두괄식 미괄식 얘기를 했잖아. 그지? 원칙적으로는 두괄식이 흔해. 이렇게 정서적 효과도 주목받고 있다 했지? 두괄식이 흔한데 미괄식이라는 것도 존재한다고 했어. 얘가 뭐니? 이거. 뇌의 다양한 영역이 활성화된 효과가 생긴다. 이게 미괄식이야. 중심 문장. 그래서 내가 뭘 찾으라고 할 때 뭐라고 해? 문단 처음 끝, 처음 끝을 살피라고 하지? 그지? 그래서 미괄식. 여기도 보면은 이해도가 높아진다. 미괄식 딱 이거야. 그래 구조는 이렇게 돼 있어 원래. 잘 쓴 글이니까 잘 쓴 글이 걔네들은 바보야. 잘 쓴 글일수록 어디 뭐 어떻게 쓴지 알아. 잘 쓴 글일수록.
그래서 몇 번? 얘 해야겠지. 요거, 요거, 요거. 모두 언급. 그래서 다 몇 번? 5번 이렇게. 얘도 조건 두 개네? 근데 이번에 올해 들어서, 작년 들어서 조건이 두 개밖에 없네, 계속. 원래 그 전에 니네 화작 푼 사이 알겠지? 조건 세 개인 경우도 많거든? 이건 조건은 두 개네, 또. 자, 얘 봐라, 야. 이거 본문 가지 말자. 이 자료 문제는 항상 본문 갈 필요 없었다. 항상 한 번도 예외가 없었다, 이건. 그 수십 년 동안 한 번도 예외가 없어요. 본문 가지 마. <clears throat> 이거, 그러니까 이게 참 좋은 문제야. 그지 않아? 기억 여부를 묻는 과제 1에서는 집단 간 차이가 없었으나 여기서 끊었어야 돼. 이제 더 보면 안 되는 거야. 집단 과제 1은 여기서 끝나야지. 뒤에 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분명히 뭐만 물어봤어. 과제 1의 결과만 얘기했지 과제 2 안 했다니까 여기서 스톱이야. 그지? 과제 1에서는 집단 간 차이가 없었대. 이거 갖고 지금 특정 상황 효과적인 거 어떻게 끌어낼 건데? 그지? 그냥 정말 얘가 원하는 것만 얘기해야지. 과제 1의 결과면 과제 1 스톱! 과제 2 요 뒤에 거. 그지? 성취도 이거 나와도 되고. 그지? 그래서 이거 과제 1 결과는 집단 간 차이가 없었다는 것은 써먹을 수 있는 자료가 아니야, 이거는. 답 몇 번 그래서 2번 끝. 자료 문제가 실제로 내가 해마다 화작 수업하기 전에 얘기하는 게 그거야. 이 문제, 이런 문제 나오면 복잡하고 어려워요. 되게 어려워요. 옥상 문 열렸는지 이따 확인해봐. 씨. 알겠어? 오케이? 어. 됐어? 오케이. 자, 다음.